어, 우리 구월 어, 구일 어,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어, 예배하는 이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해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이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부터 팔 절의 말씀까지입니다. 시편 일 절에서부터 팔 절입니다. 잠시만요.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팔십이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에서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셀라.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이다. 아멘.
어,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도 어, 붙잡고 계시고 어, 인도해 가십니다. 어, 그 사실들을 오늘도 어, 확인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어, 오늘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시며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세상의 만사가 어, 자기의 일, 자기의 뜻대로 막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어, 사람들은 착각을 하는 한 가지가 어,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대로, 어, 진행되어 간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소유, 하나님의 소유된 것으로, 어, 지금, 어, 인도해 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어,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계획들을, 어, 아는 것이, 어, 가장, 어, 중요한 것입니다. 어, 지금, 어, 지금 사람들 세상 그렇잖아요. 어, 자기가 자기에 의해서, 어, 이렇게 움직여진다라고 생각하지만, 어, 진짜 착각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하나님의, 어, 계획에 따라서, 어, 움직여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사도신경에 우리 같이 함께 고백했지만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이다. 어, 왜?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소유가 누구의 소유로 움직여진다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자기 소유라고 생각을 한다니까. 여러분, 이 세상을 누가 소유하고 있다 생각하냐면 요 천사가 타락한 요 존재가, 요 흑암, 혼돈, 공허라는 요 존재가 어, 이 세상을 어, 주관하고 있고 자기의 소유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사십 일 동안 어, 예수님이 금식하고 왔을 때 사단이 예수님한테 뭐라고 하냐면, 너가 나한테 절하면 내 소유를 내가 주겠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 흑암은 자기 소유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지금 내 소유야, 내 거 건드리지 마, 내가 다스리고 있어. 저것 봐봐, 나를 따라오잖아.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그 반대편에 서서 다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 하냐? 내 소유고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 모든 나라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지 사단의 소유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이 오늘 깨우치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새벽 시간이 어, 정말 어떤 것도 어, 놓칠 수 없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어, 왜냐하면 현장에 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현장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어, 정말 답을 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그래야 진짜 정확한 답을 전해줘야 어, 우리 성도들이 붙잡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기억하셔야 될 것이 사람들의 자기 소유대로 움직여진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니까요. 내 생각대로 내 판대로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뭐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내 판단대로 내 계획대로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두 번째는 사단이 자기 소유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 소유야. 내 소유야. 내가 다스리고 있어. 내가 이것을 내가 주무르고 있어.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세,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시는데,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든 나라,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 가운데 있다. 모든 나라라는 말은 모든 것이요, 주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소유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도 뺏을 수 없는 주의 소유 가운데 있는데 사단이 내 거야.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내가 강한 사람들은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라고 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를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왜? 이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는 자기가 했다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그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여러분 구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들이 자기가 했다고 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죠. 내가 도움을 받았어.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게 됐어. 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뭐라 하시냐? 너무 사람들이 교만하니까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이렇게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위하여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 사람들은 뭘 하냐? 자기가 했다는 말을 하지 않거든요. 자기가 진행했다라고 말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가 이루었다라고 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아침 시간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하신 거 계십니다. 하나님이 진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진행하셔야 되지 내가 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뭐냐? 주를 의지하는 자, 주께 의뢰하는 그 사람인 것입니다. 근데 뭐라 하니? 하나님이 그 사람은 복이 있어 라고 얘기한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의 계획, 사람의 뜻으로 이루어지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 자체가, 그 판단 자체가 여러분, 사단이요, 여러분 마음을 교만케 한다니까요. 내가 했구나. 내가 잘해서 이렇게 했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해서 성공하는구나. 아니죠. 여러분, 모든 것이요, 모든 나라가, 모든 것이 주의 소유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 가난한 자, 궁핍한 자, 고아, 곤란한 자, 빈궁한 자에게 하나님이 공의를 베풀고 하신 것입니다. 그죠? 그 사람들은 말이 없거든요. 내가 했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내가, 내가 나란, 내가, 내가 이런 말이 안 하거든요. 왜? 진짜 실질적인 도움을 진짜 위에서부터 공급받기 때문에. 여러분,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며 악인들의 손에서 건지실, 건질지니라. 여러분, 악인의 손에서 건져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은요, 진짜 처절하게 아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 아니고서는 내가 이렇게 될 수가 없어. 내가 복음 아니고서는 이 악, 악한 것을 내가 건져낼 수가 없어. 내가 가난함에서 나, 가난한 나, 내 상태, 내 상태, 궁핍한 내 상태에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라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공의를 베푸시고 그들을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난하십니까? 궁핍하십니까? 가장 좋은 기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진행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궁핍해야 돼요. 늘 공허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늘 고, 가난해야 돼요. 고아, 고아 같은 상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진짜 빠르거든요.
아, 내가 해가지고 뭐, 내가 잘해가지고, 내가 계획을 잘 세웠더니, 내가 하마 했더니, 어떻게 했더니 뭐, 여러분, 내가 내가라는 말을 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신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산업도, 여러분의 모든 것도 착각하면 안 돼요. 주의 손 간에, 주의, 주의 손 안에 여러분의 산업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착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의 잘 되고 있습니까? 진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잘 되고 잘 진행되고 계십니까? 진짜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 내가 장사를 잘해가지고, 내가 뭔가를 계획을 잘 짜가지고, 내가 아이디어가 좋아가지고, 하, 좋은 내가 참 이런 데를 잘 해가지고, 내가 돈이 잘 빌려가지고, 천만의 말씀. 여러분, 그럼 나중에 하나님이 여러분을요 가난하게 하십니다. 그래야 그때 인정하니까. 여러분 궁핍하게 하십니다. 왜? 그제서야 인정하니까. 여러분 어, 그렇게 해야 어, 빈궁하게 하십니다. 왜 그렇게 해야 주를 바라보니까. 여러분 곤란한 상황이 생길 것입니다. 그래야 주를 바라보니까. 여러분 오늘 정말 모든 것이 주의 소유 가운데, 주의 손 가운데, 주의 주께서 하시는 것 가운데 진행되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내가 주님이 하시는 것을 내가 귀 기울입니다. 그래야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어야 겸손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내가 정말 무슨 일이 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 정말 기도하, 기도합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안 됩니까? 내가 정말 겸손하게 기도합니다. 왜 우리의 상태가 곤란한 상태, 가난한 상태, 힘든 상태, 어려운 상태가 되어야 정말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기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한 모든 것이 주의 소유가 됩니다. 모든 것이 주의 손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께서 하셔야지만 이것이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이 새벽 시간이 나에게는 답이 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아니 이 새벽 시간이 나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의 사람은 반드시 응답을 받는다라고 했는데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철저하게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